이건 장성철 교수님이 자꾸 퍼뜨리는 것처럼 알고 있는데 경기도지사에 유승민 의원이 나온다.
뭐 퍼뜨린다가 뭐예요?
얘기를 자꾸 모 방송국에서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아, 저 이제 또 여당 패널인데 이렇게 막 퍼뜨린다라는 폄하적인 발언은 좀
예. 아, 퍼뜨리는 거 아니고 발서, 아, <laughs> 죄송합니다.
퍼뜨리나 발설이나.
<laughs> 좋은 얘기가 뭐가 있죠?
예?
전달하고 있는
유출시킨다.
장성철 교수님.
<laughs>
설명 좀 해주십시오. 가능성은 어느 정도 있습니까?
가능성이 51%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되게 높네요.
근데 정치권에서의 51%는 100%다라고 보여지고요.
됐다는 거잖아요. 예.
몇 명의 기자들이 유승민 전 대표랑 통화를 했대요.
네.
근데 2018년도 같은 경우에 많은 기자들이나 지지자들이 서울시장 나가세요. 지방선거 나가셔야 됩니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 나한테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 난 대통령 선거 나가야 되는데 너 나한테 앞으로 전화하지 마. 이런 식으로 또 끊었는데 어제는 그래 얘기해봐 하면서 하는 얘기를 다 듣더래요.
아.
그래서 그래 알았다 고맙다 이런 식으로 하고 전화를 끊더래요. 본인의 지지하는 의원들 전현직 의원들과 오찬회동을 했잖아요.
예.
거기서 나오는 얘기를 보면 상당히 진중하게 경기도지사 나가야 된다는 얘기를 들으셨다. 그래서 고민하더라. 유승민 대표요 안 한다 그러면은 너 내 앞에 나타나지 마.
화냅니까?
이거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그동안 유승민 대표를 못 만났다는 거예요. 제가 인사해도 안 받고 전화해도 안 받고 문자해도 안 받고 그러셨거든요.
어. 어.
장성철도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이렇게.
나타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얘기를 듣는 거 보고 또한 여러 가지 분위기상 괜찮을 것 같고 또 이것도 있어요. 지금 경기도지사 안 나가면 정계 은퇴 각이 나와요. 뭐 할 거예요, 5년 동안.
아.
5년 후에 대권에 다시 한번 도전하겠다라는 게 목표라면 지금 경기도지사 안 나가면 윤석열 당선인님 저를 제발 기재부 장관이나 뭘로 좀 임명 좀 해주세요 해가지고 공직을 하지 않는 한
아. 아니, 그때 얘기는 가능한데 지금 가만히 윤석열 당선인 얘기를 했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면 경선 과정에 싸웠고 경선은 싸우는 거잖아요.
뭘 싸워요. 논쟁.
경선 상대랑 논쟁을 하고 싸울 쟁자거든요.
논쟁의 쟁자가 싸울 쟁자죠.
그 다음에 후보가 나갔을 때 정말 마지막까지 별로 안 도와줘.
말로는.
마지막에 손 잡아준 모양새거든요.
아, 그거 도와주셨어요.
결국은 이제 아니요, 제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이간질 좀 시키지 마세요. 아, 질문이에요?
당선인이 아니면 우리가 이른바 뭐 윤핵관이라 하는 분들이 그분들이 유승민 의원을 좀 낙점하지 않으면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떻습니까, 기자님?
근데 지금 핵심은 당에서 하는 거고 뭐 공천관리위원회가 그러니까 심사위원회가 꾸려지겠지만은 당은 이준석 대표가 지금 가지고 있고 윤석열 당선인은 당정 분리하겠다, 지금 당청 분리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본다라면은 이준석 유승민의 관계가 그렇게 나쁘진 않잖아요.
둘이 좋은 관계죠. 어떻게 아버지 친구였잖아요.
예, 뭐 그 우호적, 예, 그러니까 약간 이제 그 시점은 넘은 것 같아요, 이미.
아버지 친구. 네.
약간 오래전 얘기,
아버지 친구는.
죄송합니다. 예.
<laughs> 오래전 얘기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네.
본인이 마음만 먹으면은 왜냐면 전략공천 경기도는 어쨌든 국민의힘이 밀리고 있는 곳이잖아요.
가능성이 있다. 아. 네.
여론 전체 여론을 보면은 그거를 엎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렇죠.
그게 강용석이겠냐?
유승민밖에 없다.
그러면 강용석 변호사가 지금 출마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강용석과 유승민을 비교해 보면 누구를 공천을 하겠냐 이런 걸 생각해 보면은 본인 의지만 있으면은 가능성이 있다라는.
강용석이요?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다.
끝난 거예요.
아, 근데 경기도랑 관계가 있나요?
경기도요?
예.
경기도는 이제 이재명 후보께서 대선 후보급이면 나올 수 있게 딱 기반을 이제 만들어놨어요.
만들어놨으니까.
그래서 전국적인 지명도가 있으면 되지.
막 경기도는 크니까, 그죠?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오창석 평론가는 이제 김동연 부총리 나온다는 자기 어떻게 자꾸 하던데요? 그 어디서 자꾸 듣고 하는 소리예요?
김동연 부총리 본인 스스로가 지방선거를 앞두고 출마 계획이 있느냐 했을 때 라디오 인터뷰를 통해서 수차례 얘기했습니다.
예. 경기지사?
아주도의 총장을 했었고 경기도 내 3년, 10년 거주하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모로 이제 공천 제의를 많이 받았다. 본인 스스로 이름을 언급을 했기 때문에 본인이 출마한다고 한다면 경기도지사를 출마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대신에 출마를 한다면 유의미한 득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해야 되겠죠?
민주당과의 합의가 끝나야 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OBS.